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토요일 아침에 일어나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게 불금도 경험을 해주셔야 되는데 못하시고 참. 네. <laughs> 자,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어, 우리 성도님께서 보시면 이제 히스기야 왕의 이제 마지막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조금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분위기 잘 흐르다가 왜 이렇게 초를 치는 구절들이 이렇게 나올까? 히, 아니, 훌륭한 위인은 좀 훌륭한 채로 좀 남겨두시면 좋을 텐데, 뭐 이렇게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교만을 두 번씩이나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막 진노했다, 막 하셨다, 이런 내용이 왜 나올까? 근데 이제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에 삼십삼 절에 정확하고 자세한 배경은, 어, 열왕기하, 제가 카톡에도 올렸죠. 열왕기하 이십 장에 자세히 나옵니다. 어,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이제 앗수르 왕을 물리치고 난 이후에 어, 이제 죽을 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치유해 주시는 역사도 있었고, 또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복을 주셔가지고 유다가 이 당시에 굉장히 강대한 나라로 발돋움해요. 그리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앗수르가 어떤 나라예요? 제국이잖아요. 그 당시 최강의 나라였는데 앗수르의 침공을 이기고 물리친 나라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그 당시 전 세계는 중동이었는데 유다와 히스기야 왕의 위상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을 때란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은 이래요. 사람은 나는 겸손하게 살겠어 라고 해도 주변 사람들이 우쭈쭈 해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져요. 막 꺼드럭거리기 시작하고, 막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막 나를 드러내려고 하고, 나도 모르는 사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에게 막 가르치려고 들어요. 예, 예, 그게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어. 우리는 겸손해지고 싶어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지는 그런 존재이기도 하죠. 히스기야 왕 같은 이런 훌륭한 왕도 그러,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고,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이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 이십육 절은 하나님께서 치유하셨음에도 교만한 히스기야. 그 다음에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 삼십일 절까지는 복, 하나님, 복을 주셨음에도 교만한 히스기야. 히스기야는 교만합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은 그럼에도, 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어, 하나님께, 어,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던 히스기야. 이렇게, 어, 좀 세 파트로 나눌 수 있고, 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어떤 교훈, 시사하는 바는 뭐냐면, 어, 어, 하나님께, 그러니까 우리, 내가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를 항상, 어, 생각하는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신앙 고백하면서 뭐라고 하죠? 오직 은혜라고 하잖아요.
오직 은혜. 오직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오직 은혜로 살아갑니다. 은혜는 뭐예요? 은혜는 단순히 내가 구원받고 예수님 믿는 하나님 자녀가 된 것에만 은혜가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의 삶 전체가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은혜는요, 예수님을 믿는 것도 은혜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도 은혜요. 그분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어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게 하는 것도 은혜입니다. 우리는 살아감에도 은혜가 있어야 돼요. 예. 마치 우리는 아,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까 이제는 내가 내 잘난 맛에 살아야지. 그건 아닙니다. 그거는 어린아이 신앙이고 어, 어린아이 신앙이에요. 은혜입니다. 근데 무엇이 은혜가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은혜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셔서 우리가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 자신을 성찰하게 하시는 것도 은혜입니다. 이게 굉장히 흥미로운 구절인데요. 제가 이걸 좀, 이 말씀, 이 구절을 좀 묵상을 많이 했어요. 어, 삼십일 절에 보면 바벨론이 나와서 히스기야에게 묻습니다. 이 당시에 바벨론은 예, 우리가 나중에 나오는 그 무시무시한 바벨론이 아니라 이 당시 앗수르와 조금 이제 중동에서 앗수르에 대적해서 앗수르하고 같이 라이벌을 형성한 나라가 있었어요. 그 나라가 바벨론이에요. 지금으로 치면 중국과 미국이 막 경쟁하죠. 그러듯이 바벨론과 앗수르가 원래 경쟁 관계였는데 앗수르가 처음에 세지다가 나중에 약해진 다음에 바벨론이 앗수르를 이기죠. 어, 예, 앗수르도 이기고, 어, 그래서 바벨론이 초강대국이 된 때는 저기 느부갓네살 왕, 느부카드네살이라고 하죠. 세계사 교과서에는 그렇게 나오는데 느부갓네살 왕이 어, 애굽의 왕을, 이집트 왕을 갈그미스 전투에서 쳐바르면서 그때부터 광개토 대왕이 돼가지고, 어, 근데 그 이전의 바벨론은 그렇게 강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유다하고 좀 동맹관계였어요. 왜냐하면 앗수르가 공동의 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히스기야가 병들고 하니까 바벨론에서 사자를 보내서 아이고 왕 잘했어. 어? 그 병이 났는데 병 잘 나았습니까? 그리고 앗수르를 물리쳤다는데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승리를 축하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이제 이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사신을 보내 그 땅에 나타나 이적을 물을 때, 이적이 뭐예요? 기적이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에 대해서 물으면 우리가 누구를 드러내야 돼요? 하나님을 드러내야 돼요. 내가 잘한 게 아니에요. 내가 잘한 게 아니에요. 내 삶 속에 어떤 복이 임하고 내 삶 속에 어떤 성취가 임해요. 내가 공부를 했더니 시험 성적 좋아지고, 내가 사업을 했더니 수익이 막 높아지고, 어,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설교를 했더니 막 교회 성도수가 막 모이고, 애들을 가르쳤더니 막 졸업생들이 다 미국 대학 좋은 데 가고, 이런 막 나도 모르는 사이에 꺼들럭대지만 뭐예요? 이 배경에는 누가 그것을 허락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사람 잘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뭘 잘났다고 그렇게 잘났, 하나님께서 다 그 은혜 주셔서 하게 하신 건데 내가 노력했지만 노력을 해도 결과를 얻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인 거예요. 씨를 뿌리고 물을 준다고 해서 다 열매가 자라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 살아보면 알잖아요. 우리 학생들은 살아봐야 되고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살아보셔서 알잖아요. 노력한다고 다 되지 않잖아요, 인생이. 노력했는데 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럼 그 은혜에 감사를 표해야 되는데 히스기야 왕이 자기 자랑하죠. 아, 우리 유다가 얼마나 대비를 잘해서 제가 말이죠, 예루살렘 수로도 파고 물도 깃고, 그 히스기야 잘했죠. 잘했지만 그래도 승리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드러내지 않고 자기를 드러냅니다. 이게 히스기야 왕의 교만이었어요. 근데 히스기야 왕의 교만을 우리가 단순히 히스기야 왕 저거 나쁘네, 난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이 수준을 넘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사라지면 교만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순간 내 눈앞에 주어진 이 내 손에 가득 쥔 이 재물과 보화가 마치 내가 잘나서 이것을 얻은 것처럼 여기는 순간 뭐가 되는 거예요? 교만해지는 거예요. 교만은 단순히 내, 내가 잘났어 막 허세 부리는 게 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부재한 게 교만입니다. 내 인생이 내가 스스로 뭘 잘해서 얻었다고 생각하는 게 교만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되기가 너무 쉬워요. 특히 어디에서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요? 교회 간증. 간증하면서 내 신앙을 드러내요. 우리 신앙 드러내는 거는 교만, 우리는 우리가 신앙이 좋아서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보잘것없는 신앙을 기쁘게 받아주셨기 때문에 은혜인 거예요. 애기가 찰흙 덩어리를 가지고 이게 마치 김밥, 엄마 나 김밥 만들었어 했는데 이게 흙으로 만들었어. 근데 부모가 그 아이의 마음을 기뻐해서, 저 같으면 제 자녀, 만약에 뭐 제가 애를 낳진 않았지만 애가 막 차, 진흙으로 막 김밥 만들어서 아빠 나 이거 만들어서 이러면 내가 이제 내가 이제 배탈 나는 한이 있어도 다 먹을 거예요. 걔 자존심 세워주려고. 그리고 이제 구토하겠지. 나중에 어? 스무 살 되면 내가 뭘 할 거야. 이 짜스가 이딴 걸 만들어가지고. 근데 그때는 찬양해 주는 거예요. 왜? 애 기 세워줘야죠. 우리 하나님도 우리 기 세워주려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꺼드럭대면서 내가 잘했듯이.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그 히스기야 왕이 그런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이거는 무슨 말이에요? 히스기야 왕이 이때 바벨론에게 자기 자랑을 하지 말았어야 돼요. 사실 이게 외교적 실수예요. 왜? 자, 앗수르를 없앴잖아요. 그럼 공동의 적이 없어지면 바벨론과 유다 사이는 어떻게 돼야 돼요? 다시 전쟁 관계가 되는 거예요. 공동의 적이 사라지면 한때 친구가 적이 되는 게 외교 관계란 말이에요. 그럼 히스기야 왕이 제정신이 있었으면 아, 앗수르가 지금 사라지면 이제 바벨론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겠지? 그걸 경계를 했어야 되는데 경계 안 하고 막 자랑한 거예요. 예. 이게 뭐예요? 친구한테 돈 빌려줬다가 나중에 이제 뒤통수 맞는 그 루트를 타고 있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이. 예. 그러니까 교만해지니까 지혜가 사라져요. 사람이 교만해지면 지혜가 없어집니다. 분별력이 사라져요. 내가 지금 누울 자리에 누, 몸을 뻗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원래라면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셔서 히스기야 왕이 그런 실수를 하지 못하도록 하셨을 텐데 하나님께서 이때는 내버려 두신 거예요. 왜? 히스기야 왕을 더 성화시키기 위해서 그런 어려움을 당하도록 허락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삶에도 그게 있습니다. 평상시 같으면 우리가 실수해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것을 통해서 해를 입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만 때로는 우리의 실수에 빠져서 우리가 피해를 당하도록 허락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키우시고 성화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단순히 내 인생이 잘 되게 하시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것을 넘어서 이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때로는 고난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시고 때로는 나로 하여금 울게 하시고 피 흘리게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다. 이런 고백까지 나와야 됩니다. 어, 단순히 하나님, 예수님 믿으면 돈 잘 벌고 나 잘 먹고 잘 살아요. 그것만은 복이 아니에요. 그걸 넘어서는 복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때로는 나를 치시고 때로는 나의 눈을 멀게 하시고 때로는 나여, 나로 하여금 어려움을 겪게 하사 나로 하여금 내가 내 자, 내가 내가 잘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만 내가 살아가는 사람이구나. 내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주의 입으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사는 존재구나. 그것을 어디서 경험하는 거예요? 광야에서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광야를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 은혜구나. 거기까지 가야 돼요. 그걸 망각해, 그걸 망각하지 않고 살아갈 때 한비전이 진짜 하나님께 쓰임받는 학교가 될 것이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예요. 근데 그걸 망각하고 어? 내가 내다 하면 복 받다가 하나님께서 그거 다 회수해 가십니다. 치세요. 사실 한국교회가 복 많이 받았는데 히스기야 왕처럼 교만해져가지고 하나님께서 좀 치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 우리가 히스기야 왕을 보면서 히스기야 왕을 본받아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겠지만 또한 히스기야 왕을 반면교사 삼아서 오직 은혜, 내 죽을 때까지 내 잘난 거 하나 없는 나는 오직 은혜로 살다 은혜로 가는 존재구나 라는 삶을 견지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 어, 그렇게 살다 가신 분들이 간혹 있죠. 그런 분들 참 존경스러운데 나도 부족할지라도 그렇게 살아야겠구나 라는 어, 그렇게 저 자신을 먼저 적용을 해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에 하나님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가 씨를 뿌리고 물을 줄 때에 그것을 자라게 하시고 열매를 먹게 하시는 분도 주님이십니다. 주여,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가 비록 미약하고 우리가 비록 아직은 주님의 영광 보지 못하고 이 세상에 있는 희노애락에 여전히 흔들리는 우리이지만 주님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끝까지 붙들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패배할지라도 무릎을 아예 꿇지 아니하고 주님이 허락하실 최후의 승리를 바라보며 오늘의 하루를 인내하고 오늘의 하루를 오히려 기쁨으로 승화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